기쁘다구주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예수님을 꼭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죄, 여러분의 죄, 온 인류의 죄 때문에 죽어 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믿어 구원받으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납니다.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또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꼭 예수님을 영접하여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